저는 오늘 양희주 집사님을 칭찬합니다. 양희주 집사님은 키도 크고 마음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찬양도 잘하고 주의하는 모습은 정말 더 예뻐요. 온 가족이 함께 교회에 오는 모습은 정말 더 예뻐요. 앞으로도 교문교회에서 제일 예쁘고 멋진 집사님이 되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혜양 집사입니다. 저는 올해 성전 미화를 처음 하게 되었는데요. 곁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힘이 되어주시는 박양희 집사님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박양희 집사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양희 집사입니다. 일단 저를 감사 챌린지를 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를 또 지목하여 주신 분이 누구이신지는 모르지만 그분께도 정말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감사함을 전할 분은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나 주시는 윤진구 권사님입니다. 교회에서 굳은 일이나 어떠한 어려움이 생길 때 항상 밝은 얼굴로 나타나 주셔서 도와주시는 윤진구 권사님을 추천합니다.
교문교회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교회 다니면서 반가운 분들이 많은 중에 그 중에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조화성 권사님 주일날 되면 항상 일찍 나오셔서 준비하시고 또 다른 분들 성도님들 오신 분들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항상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많은 분들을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조화선 권사님께 감사 릴레이를 전합니다.
먼저 저를 감사한 사람으로 추천해 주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 많은 분들께 감사하지만 이 시간에는 임종욱 권사님께 감사하고 싶습니다. 임종욱 권사님은 숨어서 봉사도 많이 하시고 영접구연도 힘든 가운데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새벽기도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쁜 짓을 많이 하셔서 제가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임권사님 앞으로도 더욱더 은혜 가운데 열심을 다해서 봉사하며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귀한 권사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정욱 권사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신 주님의 귀하신 말씀 따라 감사 챌린지를 이어나갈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저를 추천해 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분은 박경련 권사님입니다. 박경련 권사님께서는 내가 연약하고 많이 힘들어할 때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소망 가운데 힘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는 기도의 동역자이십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먼저 저에게 감사의 인사를 보내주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저는 갑자기 원치 않게 친정 엄마가 올라오심으로 인해서 엄마를 모시게 됐어요. 근데 갑작스러운 일들이라 당황하고 있었는데 김진우 권사님이 기억이 나서 그 권사님한테 여쭤봤더니 이런 그 센터라든지 이런 거를 다 연결을 해주셨어요. 이 권사님을 잘 알므로 인해서 또 그런 것을 도움을 얻게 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관계자분들도 이렇게 많이 도움을 주었고 그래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감사한 분들 참 많지요. 저는 그 중에서도 김종남 권사님 감사드리고 싶어요. 어쩌면 그렇게 잘 베풀고 잘하는지, 항상 웃으면서 잘 베풀고 잘하는 게 보기 좋아 감사한 분 한 분을 뽑으라면 저는 김종남 권사님을 뽑고 싶어요.
할렐루야. 부족한 저를 사랑해 주신 성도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성도님은 김인숙 권사님입니다. 김인숙 권사님은 제가 몸이 아파 너무 힘들었을 때에 늘 기도해주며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과 사랑을 주는 권사님이기에 제가 믿음 안에서 배울 점이 많은 권사님입니다. 권사님, 정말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권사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인숙 권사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많으신데 그중 고인자 권사님을 추천합니다. 제가 1989년도 여름 성경학교 때부터 유치부 교사 봉사를 시작했어요. 당시 유치부 부장님이셨던 고인자 권사님 권유로 하게 되었는데요. 믿음의 권면과 기도로 힘을 주시고 괴롭고 힘들 때마다 신앙적으로 도움을 주셔서 계속 교사로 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간 잘 표현을 못했는데 이 영상을 통해 정말 고맙고 감사했음을 전합니다.
먼저 저에게 감사를 말씀해 주신 이름 모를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릴레이 어떠셨나요? 보시기만 하셔도 미소가 저절로 지어지지 않으신가요? 감사는 나눌수록 배가 됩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감사를 이번 추수감사절 때 나누어 보세요. 정겨운 이웃들, 사랑하는 가족들과 나누는 감사는 결국 하나님께로 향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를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변의 모든 이들이 나와 함께 있음을 감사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